네, 안녕하세요. 공인중개사 김상만입니다. 오늘은 잠실에 있는 리버리치 오피스텔 모델하우스 현장에 나왔습니다. 모형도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모형도를 보시면은 지하 2층에서 지상 17층짜리 건물이고 1.5룸과 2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설명은 여기서 일하시는 김 실장님이 하시겠습니다.
네, 김 실장입니다. 저희 1.5룸은 60실로 되어 있고요. 투룸은 90실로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150실이고요. 지하 2층서부터 17층까지, 지하 1층서부터 2층까지는 상가고요. 3층서부터 17층까지는 오피스텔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저희는 쿼드러플로 잠실역, 그 다음에 8호선 몽촌토성역, 9호선 한성백제역 하고 도보로 다 2분에서 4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방이 중학교 바로 맞은편에 위치해 있어서 전망도 좋습니다.
예, 이제는 지도에서 교통편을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예, 이제는 지도에서 교통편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잠실 리버리치, 잠실에 있고요. 여기 있습니다. 리버리치가. 그리고 여기 잠실역, 몽촌토성역, 한성백제역 세 개 합쳐가지고 트리플 역세권이 됩니다. 조금 더 욕심을 내자면은 송파나루역까지 해가지고 쿼드러플 역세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유니트를 한번 보시겠습니다. 예, 이제는 견본주택을 보시겠습니다. 1.5룸과 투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잠실 리버리치는 투룸이 인기가 있으므로 투룸을 먼저 보여주겠습니다. 42.09제곱미터 C1 타입입니다. 들어오시죠. 들어오시면은 굉장히 거실이 넓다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시스템 에어컨이 거실에도 있고 방에도 있습니다. 그리고 아파트 구조처럼 3베이 시스템이라 가지고 굉장히 채광이 밝습니다. 계속해서 안방을 보시겠습니다. 안방을 보시면은 이렇게 통창이 굉장히 넓게 있어 가지고 굉장히 밝다는 걸 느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보면은 드레스룸이 있습니다. 실장님 여기 드레스룸 한번 보여주시죠. 드레스룸이 있는데 여기 아주 그냥 깜찍하게 여기 보시면은 파우더룸도 이제 같이 돼 있습니다. 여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겠죠. 그리고 계속해서 이제 주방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주방을 보면은 식탁이 있고 이제 여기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은 일자형으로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일하는 동선이 굉장히 편합니다. 그리고 계속 여기 보시죠. 여기 보시면은 세탁기랑 건조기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김치냉장고가 이렇게 마련되어 있고요.
이제 작은 방을 보시겠습니다. 작은 방을 보시면은 이렇게 그 미리와 개실이 투명한 유리로 이렇게 된 붙박이장이 이렇게 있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굉장히 고급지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화장실을 보고 신발장을 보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제 화장실을 한번 비춰주세요. 화장실은 건식 세면대가 있고 호텔 욕조만큼이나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이제 신발장이 이렇게 있고요. 예, 잘 보셨나요? 이제는 1.5룸을 보러 가시겠습니다. 예, 이제는 1.5룸을 보시겠습니다. 27.41제곱미터 A2 타입입니다. 들어오시죠. 여기 혼자 살기에 정말 참 굉장히 이제 최적화가 된 1.5룸입니다. 투룸과 마찬가지로 여기 시스템 에어컨이 이렇게 장착되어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주방이 있습니다. 화이트톤 계열로 돼가지고 굉장히 깔끔함을 갖다 느낄 수가 있습니다. 이게 냉장고랑 냉동실인데 제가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세탁기랑 건조기가 이렇게 나래비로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1.5룸이래 가지고 침대랑 거실이 이렇게 분리되어 있습니다. 요즘에 굉장히 유행하는 슬라이딩 도어로 이렇게 장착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어디나 다 있죠. 예, 스타일러요. 요즘엔 여기 스타일러가 없는 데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붙박이장입니다. 여기는요, 안방이에요. 그리고 이제 화장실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화장실을 한번 실장님이 보여주세요. 비춰주세요. 예, 이제 여기 이제 신발장이고요. 예, 잠실 리버리치 잘 보셨나요? 투룸과 1.5룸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투룸은 잠실에서는 그 오피스텔로 드문 경우입니다. 그래서 상당히 인기가 많고 이제 이거를 갖다 분양받으신다면은 시세 차익도 충분히 노릴 수가 있다고 사료되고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 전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